할렐루야. 이곳은 지금 뉴욕 공항이고요. 저는 지금 한국 방문을 어, 앞두고 있습니다. 비행기 탑승 전에 시간이 좀 있어서 어, 로마서 칠 장, 팔 장, 구 장의 일, 이, 삼 절까지를 공항 이 안을 걸으면서 음, 암송해서 올리고자 합니다. 그 부분만 암송해서 올리고자 하는 마인드를 좀 나누고 싶은데요. 많은 분들이 로마서를 좋아합니다. 아, 제가 나누고자 하는 마음은 어, 자기 중심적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신앙, 언약 관점의 신앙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로마서를 좋아하는데요. 음, 팔 장만 좋아하는 경향이 참으로 많습니다. 에, 그런데 팔 장이 너무나 놀라운 챕터지만 사도 바울은 팔 장에서 머물지 않고 구 장으로 연결하지요. 아, 아시다시피 로마서는 다른 책들과 마찬가지로 장절이 없이 처음에 원저자 바울이 기록한 것입니다. 음, 그러므로 우리는 장절이 없는 상태에서 팔 장 끝부분과 구 장 첫 부분이 어떻게 연결이 되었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만난 그 기쁨으로 어떠한 피조물들도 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다라고 표현하고 바로 이어서 그리스도께서 끊어질지라도 자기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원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팔 장만 좋아한다라면 구 장 처음 부분, 또 십 장 초 일 절 이스라엘의 구원, 십일 장 일 절 또 이스라엘의 구원, 예, 하나님의 버리지 아니하심, 내 민족을 향한 더 나아가서 열방과 전 세계 모든 나라 민족과 아, 국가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아, 언약을 알지 못하면 사실은 개인 중심의 신앙으로, 자기 중심적 신앙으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개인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바울의 그 언약 관점의 신앙, 하나님 중심적 신앙으로 동일하게 거듭남과 성령 침례 충만 내주하심을 경험하기로 원한다라는 갈망으로 십자가 앞으로 다시 리셋하시면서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예, 이 시간 한글 개역 성경으로 암송합니다. 저는 어, 개역 한글로 암송을 했는데 알다시피 개역 한글은 고어체가 있어서 좀 어려운 표현들이 있죠. 그래서 원어를 참조하면서 어, 좀 표현들을 다듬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포하는 그 버전은 개역 개정과도 조금 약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변개시킨 것은 아니고요. 네, 성경 원문에 가깝게 나름대로 번역을 한 것이니 양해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형제들아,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그 사람이 살아있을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 법에 매인 바 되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남편이 살아있을 동안에 다른 남자와 결혼하면 음부라 이르되 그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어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로 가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서 역사하여 우리로 하여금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의 글씨에 묵은 것으로 하지 아니할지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죄를 알지 못하였더니 만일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계명을 인하여 죄가 기회를 타서 내 속에서 각종 탐심을 이루었나니 율법이 없으면 죄도 죽은 것이니라. 할렐루야. 내가 전에 법을 알지 못할 때는 살아있었더니 내가 법을 알지 못할 때는 내가 살아있었더니 계명이 들어오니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으로 이르게 할 계명이 나를 사망으로 인도한다는 것이 드러났도다. 계명을 인하여 죄가 기회를 타, 죄가 기회를 타서 그것으로 나를 속이고 나를 죽였느니라. 율법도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느니라. 그러나 선한 그것이 내게 도리어 사망이 되었느니 죄를 죄로 드러나게 하기 위하여 죄를 죄로 드러나게 하기 위하여 선한 그것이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죄를 심히 죄 계명을 인하여 이는 죄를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로라. 율법이 신령한 줄 우리가 알거니와 내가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내가 원하는 바 이것은 행치 아니하고 원치 아니한 바 미워하는 바 그것을 행하는도다. 내가 원치 아니하는 것을 행하면 그로써 율법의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내가 행하는 것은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 속에서 선한 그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확신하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내게 없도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아니하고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내가 원치 아니하는 것을 행하면 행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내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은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감사하리로다. 그러므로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따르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좇지 않고 그 영을 좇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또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하나님의 영이 너희 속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의 통제를 받지 않고 영의 통제를 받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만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형제들아, 너희가 빚진 자로되 우리가 빚진 자로되 우리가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우리가 다시는 무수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우리에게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들이 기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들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굴복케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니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들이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들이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뿐만 아니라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우리가 보는 것을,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할렐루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왜냐하면 성령께서 성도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미리 정하셨던 그들을 또한 부르셨고 부르셨던 그들을 또한 의롭게 하셨고 의롭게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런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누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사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벌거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토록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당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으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노니 내 마음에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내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로 더불어 증거하노니 내 동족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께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의 구원을 원하는 바로라. 할렐루야. 아무쪼록 개인 중심, 자기 중심적 신앙에서 벗어나 하나님 중심적 언약 관점의 신앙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진정한 회개, 거듭남, 성령 침례 충만 내주, 바울이, 베드로가, 요한이 경험했던 동일한 그 경험을 갈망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뉴욕으로 떠나는 비행기를 기다리는 남는 시간에 공항을 아, 오며 가며 걸으며 음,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을 그대로 실천해 보았습니다. 많은 소리들이 하나님 말씀 소리로 성령님을 예배하는 것을 어, 방해하는 소리들이었지만, 그러나 믿음 가지고 말씀 소리를 향하여 내 자아를 아, 초점을 맞추며 돌이키는 훈련을 또 해봤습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네게 이르노니 원어 그대로 선포합니다. 너희는 성령을 좇아 길을 걸어라. 그리하면 육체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에어 프랑스. 다음에 프랑스로 주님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프랑스를 가본 적이 한 번도 없네요.